자, 이 문제는 이런 무리함수와 그 역함수의 그래프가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도록 하는 k의 범위를 구하는 문제입니다. 자, 뭐 기본적으로 이러한 함수가 있다. 그리고 요 놈의 어떻게 돼요? 역함수가 있다라고 했을 때 이 둘의 교점은 무엇과 일치한다라고 했었어요? 이 y equal fx와 누구? 예, y equal x의 교점과 일치하죠. 원래는 일치하지 않고 일반적인 경우는 이렇게 포함이 되는데 이렇게 이제 확실하게 증가인 경우는 이게 같다라고 본다라고 얘기했었죠. 그럼 이제 역함수는 사실 페이크고 우리는 지금부터 이 y는 fx equal 2x 마이너스 6의 루트 플러스 k랑 y는 x에 있어서 이 둘이 어떻게 돼요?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도록 문제를 풀 거예요. 그럼 얘랑 얘랑 연립을 할 텐데 딱 봐도 얘가 이제 k가 변하니까 움직이고 얘는 고정인데 우리가 이런 친구를 움직이는 건 까다롭기 때문에 이 둘을 연립을 할 때 요거를 같다고 풀잖아요. 근데 요거를 k를 살짝 이항을 해서 요렇게 만들고, 그러면 이제 요거를 우리가 요렇게 생긴 무리함수랑 요렇게 생긴 1차 함수의 교점으로 해석을 할 거예요. 왜냐하면 얘가 우리 움직이기에 좀 더 편하잖아요. 그죠? 요 놈을 먼저 그릴 텐데 요 놈은 시작점이 3,0이 되겠고 x 앞에 플러스 루트도 플러스니까 1, 4분면으로 이렇게 날아가겠죠. 시작점이 여기 있죠? 3이라 해서 여기서부터 이제 그림을 그려보면 이런 식으로 생겼죠. 그죠? 이게 이제 y equal 2x 빼기 6의 루트의 그림이고요. 우리가 요 놈은 이 마이너스 k가 이게 사실은 요렇게 적어서 요 부분이 y절편인데 부호가 반대이기 때문에 그거만 조금 신경 써주시면 되겠어요. 자, 그럼 우리가 요 그림은 이제 k가 바뀌면 y절편이 변하잖아요. 즉 이렇게 위아래로 움직이는 거예요. 그러다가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교점이 없다가 접할 때 한 점이 되겠고, 그죠? 요 밑으로 오면 계속 두 점이다가 이 3,0을 지날 때 마지막 두 점이 되고 그 밑으로는 계속 한 점이죠. 따라서 이것의 경계는 요거의 아래, 이건 안 들어가죠. 그렇죠? 그 다음에 더 내려와서 계속 두 점이다가 요거를 지날 때, 그죠? 여기서 주의할 거는 요 선은 들어는 가는데 요거는 안 들어가요. 접할 때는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2x 빼기 6의 루트랑 x 빼기 k가 접할 때 k를 구할게요. 접할 때는 둘이 같이 같다고 두고 제곱을 하면 2x 마이너스 6은 x제곱 마이너스 2kx 플러스 k제곱이라서 이항을 하시면, 그죠? K에 플러스 1의 x 플러스 이렇게 되죠. 이 상태에서 판별식을 쓰시게 되면 이거의 제곱에 k제곱 플러스 6이니까 2k 마이너스 5가 0이 될 때라서 k가 2분의 5일 때, 이때가 우리 여기서 적을까요? K가 2분의 5일 때. 이때는 안 들어갑니다, 경계가. 그리고 마지막으로 두 점을 지날 때가 바로 이 점인 3,0이 여기 대입을 하겠죠. 즉 y equal x 마이너스 k에 3,0을 대입하면 이렇게 되니까 k가 3일 때죠. 이때가 이제 k가 3이에요. 따라서 우리 k의 범위는 2분의 5는 안 들어가고 3은 들어가요. 따라서 a 플러스 b의 값은 2분의 5랑 3을 더하게 되면 2분의 11이 정답이 되겠어요. 전체 집합이 8 이하의 자연수의 부분 집합 중 원소의 합이 14 이상이고 원소의 개수가 딱 3개인 부분 집합의 개수를 구하라는 거예요. 일단 전체 집합을 적어보면 이거 별거 아니지만 그래도 눈에 보이게 이렇게 적어보시는 게 생각하기가 편해요. 이 중에서 어떻게 돼요? 어떤 3개만 뽑아가지고 그들의 합이 누구보다 14 이상이 되도록 하는 것을 구하는 거예요. 이렇게 이제 이상이 될 때는 우리가 큰 쪽부터 움직이는 게 좋아요. 즉, 이렇게 해서 부분집합 A, B, C를 구성을 할 텐데 이 A, B, C를 구성을 할 때 반드시 8을 포함하는 경우부터 한번 적어볼게요. 먼저 8을 포함하면서 8하고 7을 포함했다 합시다. 8하고 7을 포함하면 여기에는 누가 오든 무조건 14 이상이죠. 따라서 원소가 8하고 7이 있는 경우는 8, 7 제외하고 6개가 가능하고요. 그 다음에 8이고 그 다음에 6이 올 때예요. 이게 6이 온다면 여기 6이 있으면 겹치지 않나요? 라고 할 수 있는데 8, 7하고 여기 6을 썼다는 건 이제 7은 안 쓰겠다라는 거야. 그럼 6보다 작은 숫자만 보는 거죠. 근데 이것도 이미 이 둘의 합이 14니까 여기 누가 와도 상관이 없죠. 그래서 올 수 있는 건 1, 2, 3, 4, 5, 5개밖에 없어요. 이제 6보다 큰 숫자들은 쓰지를 못합니다. 그러면은 8 다음 5, 이건 반드시 8이 있는 거니까 요것만 해도 13인데 여기 오는 게 무엇이든 최소값이 1이니까 전부 다 되죠. 따라서 5보다 작은 4개가 가능하고요. 그 다음 여기 이제 8이 오고 4가 옵니다. 그럼 이렇게 되면 10이니까 남은 거는 1, 2, 3 중에서 여기 올 수 있는 건 2나 3만 가능하죠. 1은 안 돼요. 그럼 여기 이제 2개가 되겠고요. 그 다음은 여기 8이 오고 여기 3이 오면 이게 남는 게 2 아니면 1밖에 없는데 그 어떠한 경우도 합이 14보다 크지 못하니까 여기서부터는 부적합이에요. 따라서 요거를 다 더하면 17개가 됩니다.
이제 두 번째는 7을 포함하는 거예요. 7을 포함한다고 해서 8을 또 넣는 게 아니고 8 포함하는 걸 했기 때문에 여기서 7을 포함하는 거는 8은 쓰지 않아요. 그럼 제일 큰 게 7이고 그 다음 6일 때. 그러면 여기가 합이 벌써 13이니까 여기 무엇이 오든 14 이상이 되겠죠. 따라서 6보다 작은 5개가 다 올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7하고 누구? 5가 올 때. 그죠? 요 경우는 합이 10이니까 여기 올 수 있는 건 4, 3, 2까지 가능하니까 3개가 되겠고, 7 다음에 4가 올 때는 여기 올 수 있는 게 3, 2, 1인데 이런 건 다 안 되고 3까지 딱 되니까 1개죠. 따라서 요때는 어떻게 되겠어요? 예, 9개가 되겠어요. 마지막으로 우리가 6을 포함하는 경우죠. 그러면 제일 큰 게 6이랑 5예요. 그 다음 올 수 있는 건 여기 4부터 1까지인데 이 중에서 되는 게 어떻게 됩니까? 4하고 누구? 3만 되죠. 이럴 때 딱 15, 14니까 여기서 2개가 되겠어요. 자, 이거까지가 다고 마지막으로 뭐 이제 5를 포함하는 것도 한번 해보시면 5 밑으로 제일 큰 3개가 5, 4, 3인데 이거 합해봐야 얼마? 12밖에 안 되니까 2 밑으로는 아예 없어요. 따라서 정답은 이거를 다 더하게 되겠죠. 그래서 답은 28개가 정답이 되겠습니다.